너무 제품들 넘쳐나잖아요. 제품력 좋은 것도 기본이고 패키지도 감도 있게 나오는 제품들 되게 많더라고요. 어떤 브랜드는 단숨에 입소문이 타기도 하는데 또 어떤 브랜드는 약간 아무리 돈을 써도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약간 이 차이를 만드는 핵심이 뭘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고 되게 복합적이죠. 이거가 단순하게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라고 하기에는 되게 복합적인 문제들이 많이 이 안에서 존재를 하는데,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경험에 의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중요한 거는 내가 팔려는 제품이 확실하게 차별점이 있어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예쁘고 제품력 좋고가 차별점이라면 그거에 대한 확실한 차별점이 있어야 돼. 디자인으로 승부를 볼 거면 완벽하게 디자인으로 승부를 봐야 되고, 내용물로 승부를 볼 거면 완벽하게 내용물로 승부를 봐야 되고, 다른 브랜드사의 제품하고 지금 내가 판매하는 제품이 완벽하게 내게 우위를 선점해야 된다. 어떤 면에서. 제가 자주 얘기하는 뭐 스토리나 철학 같은 게 있잖아요. 뭐 어떤 브랜드는 뭐뭐야 라고 그냥 소비자끼리도 얘기를 하잖아요. 뭐뭐는 그 브랜드지. 이게 나오면 사실 그 브랜드는 이미 성공한 거예요. 브랜드사에서 만들어서 바이럴을 하던 아니면 진짜 소비자로부터 그 역으로 바이럴이 들어오던 정의될 수 있는 브랜드는 차별화가 있다는 거거든요.
제가 생각을 해봐도 제가 소비자라고 생각해보면 요즘 화장품이 너무 많잖아요.
네.
내가 생각하는 거에 꼭 맞는, 나랑 생각이 꼭 맞는 제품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뭐 성분 이런 게 아니라 제품이 추구하는 어떤 스토리가 있거든요. 거기에 끌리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스토리에 반응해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그런 게 조금 미숙하다고 하면은 뭔가 내 제품이 꼭 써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주든지, 그거는 이제 소비자들의 결핍을 정확히 파고드는 거죠. 내가 만약에 피부에 이런 결핍을 항상 가지고 있는데 이걸 채워줄 수 있는 무기가 확실히 장착된 제품이 나오면 그러면은 그걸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막 이걸 살까 말까 생각하는 그런 제품이면 안 되고, 얼마든지 대체 가능해서 이 가격 비교를 갖다가 만약에 뭐 쿠팡 같은 데서 막 네이버에서 가격 비교를 갖다 막 해갖고 거기서 싼 거를 사고 이런 제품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들어가 버리면 이미 제가 말한 완벽한 레드오션 경쟁 시장으로 들어가 버린 거고, 거기서 진짜 살아남기 힘들고, 기업의 규모와 자본의 규모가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고, 보통 작은 브랜드들이나 소규모 브랜드들은 확실한 자기만의 무기를 장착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분명히 시작할 때는 차별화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아니에요. 실제로 해보면은 거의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런 식의 접근을 잘 하지 않아요. 그냥 지금 잘 팔리는 제품을 따라가는 경우들이 제일 많고, 네, 트렌드를 따라가는 경우들이 많고, 가끔 이제 본인만의 독특한 생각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분들도 그게 잘 정리가 안 돼.
트렌드를 따라간다.
좋은 아이디어는 있는데 그걸 제품화 시킨 데까지의 그런 정리가 체계적으로 전문적으로 화장품화 시켜서 해야 되는데, 아이디어가 좋은 단계에서 그 뒷단이 잘 안 따라오고 그러면 좀 그걸 이제 저 같은 사람한테 맡겨서 하던지 좀 전문적으로 맡겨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또 자기가 되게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고 아깝죠. 그러니까 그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화장품뿐만 아니라 모든 재화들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일단 소비자의 심리를 아주 날카롭게 연구를 해야 돼. 이 시장에서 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소비자 분석을 하라고 하면은 보통 일반적인 분들은 트렌드 조사를 해요. 소비자 트렌드. 소비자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한 트렌드 조사를 하는데 반대로 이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뭐에 대한 결핍을 느끼는지를 조사해야 돼. 소비자들이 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런 제품들이 채워주지 못한 그 빈 공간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야 돼. 그렇다면 훨씬 더 좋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런 태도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자기 주관적인 생각을 다 버려야 돼. 그냥 단순하게 지금 내가 그 제품을 기획할 때 내가 바로 소비자로 빙의를 해서 처음부터 파고 들어가 봐야지. 내가 행동 패턴이 어떨까? 내가 만약에 뭐 여드름 피부로 고생해. 내가 여드름 피부에 관련된 화장품을 사는 소비자다. 그럼 처음부터 거기서부터 들어가는 거야. 그럼 내가 네이버에서 검색할까? 아니면 인스타에서 검색할까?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갖고 그럼 만약 검색해서 그거 봤어. 그럼 내가 이걸 갖다 어떤 루트를 통해서 내가 구매까지 가게 되는지를 정확히 분석을 해봐야 돼. 가격 때문에 샀는지 아니면 거기 상세 페이지에 나온 여드름에 대한 좋은 성분 때문에 샀는지 되게 단순하게 광고하는 모델이 좋아서 샀는지 소비자의 입장에서 개발자나 판매자의 입장을 완전 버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역으로 들어가서 그 루트를 한번 쭉 따라가 보면은 소비자가 어디서 반응하는지를 저희가 느낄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개발이 들어가요. 그게 당연하다고 지금 제가 얘기하면 생각을 하시겠죠? 보시면서. 근데 그 당연한 걸 다 안 하시니까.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이게 좀 어긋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개발단에서 어긋나기 시작하는 게 자기 생각만 해요. 그러니까 개발하는 브랜드 회사 대표님들은 자기 생각만 합니다. 내가 이런 좋은 제품을, 내가 이렇게 사용감 좋고, 내가 이렇게 디자인도 잘했고, 소비자들은 잘 알지도 못하는 내가 막 단상자에 무슨 이런 재질의 종이를 썼고, 뭔가 자기 생각만 하고 자기 언어만 자꾸 얘기해. 소비자들 관심 없다. 그런 얘기만 하니까 소비자들하고 마음이 딴 데가 있잖아요. 소비자들 이걸 원하는데 자기 혼자 의미가 있죠. 그럼 안 팔리죠. 처음에 이제 화장품 시장이 레드오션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반대로 블루오션 같아요.
네, 어떤 점에서요?
아직 파고 들어갈 구멍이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근데 그걸 갖다가 다들 모르고 그 레드오션의 방향으로만 계속 만들고 있는. 제 머릿속에는 제가 지금 뭐 브랜드 사업을 하진 않겠지만 기획하는 바로는 블루오션이 될 수 있는 측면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 뷰티 브랜드 사업은 아직도 포텐셜이 엄청 커요. 그걸 갖다 발견한 사람과 못 발견한 사람 차이.
좋은 성분만 넣으면은 다 되는 줄 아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많죠. 특히 이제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남자 이과생들.
아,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화장품은 어차피 흡수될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맞다 틀리다 없어요. 맞는 부분도 있고 틀린 부분도 있고. 물론 이제 좋은 성분 많이 넣어서 나쁠 리는 없죠. 그런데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효과는 안 나오죠. 왜냐면 화장품은 대부분 정제수로 이루어져 있고 스킨케어를 말하는 거예요. 색조가 아니라서. 결국에는 보습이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거든요, 화장품. 그 보습으로 피부 컨디션을 갖다 좋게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나머지 이제 마케팅적인 성분들은 사실 즉각적으로 효능을 발휘하기는 되게 힘들고 오랫동안 꾸준히 사용했을 때 점점 좋아지는 그런 건데 요새 그런 임상들이 너무 많잖아요. 홈쇼핑에서 시작됐어요.
훨씬 더 홈쇼핑은 약간 방송 내에서 자극적인 멘트들을 계속 치면서 매출을 만들어내야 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바람직하지 않은 임상들이 많이 들어왔죠. 단 1일 사용으로 어떻게 됩니다. 단 3일 안에 어떻게 됩니다. 일주일 안에 어떻게 됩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임상들. 임상 자료로는 어찌저찌 만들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는 그게 지속 가능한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성분을 갖다 좋은 걸 넣어서 나쁠 건 없다. 근데 성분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다.